안 다녔어. 스킵할 뻔한 어렸을 때.
네.
추천하는 데 있어요? 일본 가면
근처에 진짜 맛있는 데
진짜 맛있는 데
제가 다 기억하고 얘기해야
어디 어디? 아사쿠사.
아사쿠사, 아사쿠사.
아사쿠사. 아사쿠사 예전에 활동으로 갔었는데.
음.
아, 아니요.
그래서 그때 관광까지 좀 했었어요. 시간이 있었어가지고.
오.
한 5년 전? 6년 전?
메모책 해야지.
손.
아, 근데 예뻐요.
감사해요.
모자랑 깔맞춤. 모자 색상이랑 깔맞춤.
깔맞춤.
그래서 완전 어울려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해요. 아, 책 샀어요.
오.
오, 반응 좋은데. 책, 최근에 연을 쫓는 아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그거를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읽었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게 봤던 책인 거예요. 그래서 다시 서점에 한번 갔을 때 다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번 더 사서 봤는데 여전히 슬픈 내용이더라고요. 티가 90% 나온 것 같아요. 그때도. 오늘은 그 책은 진짜 한번 봐보세요. 추천해요. 진짜? 읽고 있어요? 재밌죠? 약간 아닌가? <laughs> 그게 약간 그 아프가니스탄 얘기여가지고 역사 좀 그런 아 역사가 아니라 세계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거를 보면은 궁금해서 찾아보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 읽고 이거를 샀어요.
오.
네, 이게 예전에 쓰였던 건데 최근에 다시 번역해서 읽어가지고 읽고 나서 어떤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새 책이에요, 새 책. 아직 안 읽었어요.
오.
읽으려고.
어떤 장르를 좋아해요?
저요?
소설?
소설 하고 자기계발서는 잘 안 읽어요. 오, 저도 싫어해요.
오.
그러니까 자기계발서는 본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생각해서 누가 지금 하고 싶은 걸 해라 이렇게 하면 그게 좋을 땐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닐 땐 또 그게 적용이 안 되니까 그냥 그게 무슨 소용인가 싶어요.
음.
자기계발서는 잘 안 읽어요. 시도 잘 안 읽어요. 그거를 시를 해석할 만한 능력이 안 돼요.
지금 소설 읽고
<laughs> 시는 되게 함축적이잖아요.
<laughs>
저는 좀 간결한, 시는 간결하고 함축적이지만 저는 그러니까 단순? 그 함축적인 거를 해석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저는. 그래서 시보다는 소설 좋아하고 추리소설도 좋아하고 추천해줄 만한 책 있어요. 추리소설 좋아하고 그런 뭐 실화 바탕의 소설도 좋아하고. 아, 급류라는 책도 읽었었는데 최근에 재밌게 봤어요. 그것도 소설인데 그거는 이거를 말하면 너무 스포가 돼버려서 안 읽으신 분들은
딱 어제 다 읽어봤어요.
진짜? 재밌죠?
재미는 있는데 스포니까 내용 얘기는 못하는데 뭔가 좀 이해 안 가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서 후반부에는 조금
아, 안 가는. 아, 후반부에 나도 근데 그런 포인트는 있었어. 초반부가 그게 너무 몰입력 있게 싹 이렇게 했는데 뒤에 갈수록 약간 조금 떨어지는 건 있지만 그래도 재밌다.
너무 재밌어.
이게 몰입감이 있다. 뒤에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생각보다 재밌다.
음.
그것도 꽤나 많이 보이는 책이라 봉투가 너무 크다. 눈에 띄잖아요.
그냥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어?
그런 거 아니야?
아, 한번 읽어볼게요. 귀엽다, 제목이 진짜. 추천해줄 곡도 있어요? 생각이 잘 안 나지. 이렇게 또 물어보면, 막상 물어보면 생각이 안 나죠.
네, 생각이 안 나네요.
그쵸?
네. <laughs>
그쵸? 생각이 잘 안 나요. 막상 물어보면.
진짜 추리소설 좋아해가지고.
오세요. 편하게 오세요. 편하게 오세요.
귀염둥이
눈치 안 보셔도 돼요.
엄청 수줍어하시면서 너무 인물이 집중 안 되게 다른 걸 보고 있겠어요. 지금은 책을 추천해주고 있었어요, 서로에게.
음.
책을 추천받고 있어요. 인생은 소설이다. 샤워젤과 소다수 이렇게 서점 가서 한번 읽어보고 마음이 사야겠다. 있어요. 추천. 또 생각이 안 나, 이러면.
요즘 책을 안 읽어.
그치. 왜냐면 도파민 터질 게 너무 많으니까 책을 안 읽어도. 근데 그거를 너무 핸드폰만 부여잡고 있으니까 책을 오히려 읽고 싶어가지고 억지로라도 저는 좀 샀어요. 너무 핸드폰만 부여잡고 있으니까.
드라마 보는 건가?
드라마? 드라마를 못 봐요. 저는 드라마를 잘 못 봐요. 아니,
긴 거 보기 싫어 이제?
그 뭐랄까 드라마는 그 소설도 허구지만 드라마는 실제하지 않잖아요.
수면이요?
저는 약간 로맨스나 이런 걸 보려면 차라리 그냥 리얼을 봐요.
아, 같은 시간에 이런 거.
네, 그런 게 더 재밌다고 해야 되나?
음.
뭔가 진짜 그것도 조금 연출은 안 돼 있겠지만 하여튼 저는 그게 더 몰입이 잘 되더라고요. 차라리 나는 솔로다.
아,
하트 시그널이나 하트 페어링 이런 거 있잖아요. 모태솔로 진짜 모태솔로 봤어요.
조금 힘들던데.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 패널의 마음으로 본 건가? 거의?
아, 너무 재밌게 봤어요, 진짜. 뭔가 진짜 연애 초반, 왜냐면 그런 감정을 그렇게 느껴보지 않았을 테니까 연애 초반의 감정을 막 느끼면서 그걸 막 엄청 표현해야 되고 하잖아요. 약간 너무 귀엽고 재밌게
음.
진짜 약간 독특하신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나루호도.
아, 진짜? 귀칼? 요즘 귀칼 많이 보던데 사람들.
아, 귀칼 새로운 편 나온 거.
아,
어, 내가 귀칼 어디까지 보다 말았는지 기억이 안 나서 안 봤는데, 안 봤어.
요즘 많이 보더라.
극장판이구나.
지금 나오는 극장판이야.
아, 진격의 거인 다 봤어요.
우와. 아.
코난 본 적이 없어.
그럼 그럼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있는데 길게 계속 이렇게
네, 투니버스 다 바뀌었어. 우리 다 같이 그죠?
맞아, 맞아.
우리 투니버스 다니는데 투니버스.
예. 저도 투니버스 봤는데요. 케로로 본 적 있나요?
케로로요?
네.
케로로도 짤로만 봤어요.
아.
이렇게 이어서 보더라고. 와, 이렇게 귀엽다. 이렇게 본 정도?
예, 그렇군요.
그 웹소설 중에 그 괴담에서 출연을 해야 되는 거라.
아니, 웹소설은 안 봐서 몰라요.
괴담
괴담?
괴담
괴담 줄기?
찔려서 계단에 떨어져서 실존을 해야 하는.
해야 돼요. 아, 제가 웹소설을 안 봐서 한 번도 안 봐봤어요.
아,
재밌어요? 오, 웹소설도 있구나. 웹소설도 한번 나중에 찾아봐야겠어요.
솔직히 웹툰 중에서 나는 웹툰
저는 애니메이션은 그 진격의 거인
음.
귀칼도 어느 정도까지 보다가 근데 그게 항상 시즌이 중간에 이렇게 불쑥 이렇게 멈추니까
왔어요?
그치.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 나오니까 그 전에 내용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앞에부터 다시 봐야 되는 거니까 그게 귀찮아서 귀칼은 보다가 말았고 저는 체인소맨 진짜 재밌게 봤어요.
체인소맨 재밌지.
<laughs> 그렇구나.
아, 장송의 프리렌즈 재밌다더라고요.
그거는
근데 앞에가 힐링되는 내용이라서
약간 힐링 좋아하는
아예 추천받아가지고. 그리고 저는 약사의 혼잣말 재밌어요.
아, 약사도잖아.
<laughs> 뭐 알아요?
아.
근데 다 몰라. 약사의 혼잣말이라는 게 있는데 그 주인공이 약초랑 약을 되게 약 막 이상한 약 말고 약초 남을 그 낫게 해주는 그런 약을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는 그런 주인공인데 막 그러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되게 재밌어요.
음. 그렇구나. 음.
약사의 잔잔한데 재밌어요.
그렇군요.
내용이. 약사의 혼잣말 재밌어요. 그거 같아요.
하이큐? 아, 하이큐. 하이큐도 보다가 하차했어요. 근데 재밌대요. 근데 보다가 몰라, 어느 순간에 안 보더라고요. 되게 재밌다고. 좋아해서.
나올래파 나올래파 나 혼자 말해 이런 거.
어? 아, 나 혼자만 레벨업. 저 보다가 말았어요.
아,
나 혼자만 레 그거 어디 뭐 던전 같은 데 가가지고 재밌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뭔가 이어가는 게 좀 어려워요. 재밌긴 했어요.
어제 위키드 재밌었어.
아,
근데 언니 알아들어요?
어?
알아들어요?
그 옆에 그게 있어요. 그
자막 나와요?
자막이 나오는 거.
자막이 나와. 자막이 나와. 근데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너무 이렇게 씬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안 보고 그냥 대충 이렇게 눈치로 이렇게 아는? 노래 같은 건, 넘버 같은 건 솔직히 대사 볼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보면서 하는데, 하, 진짜 잘하더라. 진짜. 그리고 너무 연출이랑 좀 화려하고 좋아요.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글린다가 너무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글린다 역할 연기를 너무 잘하시고 귀여워요. 막 토스 토스 막 이런 거. 토스 토스. Popular 진짜 재밌게 봤어요.
이런.
Popular라는 넘버가 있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음.